자, 십삼 번 문제입니다. 각 국가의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을 보게 찾아보자. 미, 색, 와, 아름답다. 뭐 벨기에, 어, 서양이네. 서양에서 소장하고 있네. 우리 박물관에서 국내에 들여와 보존 처리를 마친 벨기에 왕립예술박물관 소장의 소장 어떤 곳에 공예품 여덟 점을 공개하는 특별전이 있었대요. 이번 전시회는 어, 어느 국가의 대표적 문화유산인 상감청자. 야, 이거 진짜 그냥 준 거죠. 어, 여섯 점 비롯해서 청동정병, 금동 뭐 됐고 됐어요. 어느 나라예요? 이거 모르면 절대 안 되지. 고려시대잖아. 고려 청자가 그렇게 어, 아름다운 비색을 띠고 있는 어, 전 세계적, 전 세계적으로 유명했던 고려의 청자. 그러니까 고려에 대한 문화유산을 찾아봐라 라는 얘기죠. 자, 이 기역번이 은근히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고려 나전국화 넝쿨 무늬 자합. 그러니까 나전칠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요 니은번이 뭐예요? 백제 무령왕릉에 있었던 석수. 그렇죠? 그래서 진묘수예요. 무령왕릉을 지키고 있었던 돌짐승. 자, 디귿번 불화입니다. 불화. 그렇죠? 그래서 고려시대 수월 관음도고 일 번은 아름다운 왕관이잖아요. 신라 금관. 그러니까 이제 고려 거 찾으면 되니까 기역 디귿번 어디 있어요? 이 번에 있습니다. 이 번이 정답이지요.